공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주일 금방 가지요.
예.
그럼 제가 어제, 지난주에는 혼자 하라고 엄청 바빴는데요. 육전인데요. 육전 한번 레시피 좀 한번 보실까요? 그렇지 않으면 앞다리살, 뒷다리살 이런 거 사태로 쓰시면 돼요. 기름 없는 걸로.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육전이 두꺼우면 질겨요. 소고기는 아무래도 한우라고 해도 질긴 맛이 좀 있거든요. 핏물을 뺀다든지 그때 사용하시면 되고, 팁을 하나 더 드리면 우리가 왜 소고기 불고기 하잖아요. 불고기 할 때도 핏물을 제거해야 되는데 걔는 물에 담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로, 얘로 핏물을 빼셔야 돼요. 그래, 아니면 우리가 이제 어, 육포 있죠? 육포 만드실 때도 얘로 핏물을 빼요. 핏물을 안 빼면 피비린내가 많이 나서 비린내 때문에 못 드셔요. 그리고 얘를 핏물을 뺀 다음에 이렇게 핏물을 빼면 이렇게 척척하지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핏물이. 얘를 다시 우리가 망치로 두드릴 거예요. 망치로 부드럽게, 얘를 망치를 두드림으로 인해서 연육작용을 해요. 부드럽고 또 망치 그 구멍이 송송송송 뚫어 있는데 우리가 양념을 이렇게 했을 때 거기에 잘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고기도 맛이, 근데 이것도 아셔야 돼요. 얘는 바깥이에요. 이렇게 무늬 있는 건 밖에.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볼록볼록하죠? 여기 안에 그래서 이렇게 깔으시고 얘를 이렇게 두드리는데 얘는 망치가 가늘잖아요. 그래서 육전은 요걸로 두드리셔야 돼요.
가늘은 놈으로
예, 여기는 언제 쓰시냐면 네.
두드려서 여기다 놓는 거예요?
이제 제가 할 거예요. 이거 두꺼운 건 언제 하시냐면 돈가스 할 때. 돈가스 할 때는 고기가 두툼하죠? 그때는 막 사정없이 이렇게 때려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 많이 쌓이시면 이걸로 한 번씩 스트레스 날리세요.
그러면 지금은 살살 타대가면서 때려야겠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예, 예, 너무 때리면 안 돼요. 아파요. 이렇게 해서 보면 얘를 이렇게 밀어야 돼요. 약간.
아, 수제, 수제비처럼 늘어나네.
왜냐면 예, 예, 늘어나요. 이렇게 한 다음에 뒤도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놓으실 거예요.
음,
너무 세게 두드리시면 찢어져요. 이게 많이 늘어날수록 더 부드러워요.
음, 그렇군요.
크죠? 커지죠? 그리고 요, 요거는 심질이에요. 그래서 심질은 좀 세게. 그러면 또 찢어가지고 얘가 밑으로 가게, 이 무늬 있는 게 위로 올라오게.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세요. 꾹꾹. 그러신 다음에 또 언제 할까 하냐면 여기다 얹지 마시고 또 하나 깔고 층을 쌓는 거예요.
또 하나 깔고 또 하나 올려서 아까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또 놓고 또 이렇게 해서 엎고 이렇게 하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 시범을 바꿔서 했어요. 바꿔서. 아이고 참 원숭이 나무에서 떨어졌네.
저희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미리 해놨거든요. 예, 맞아요.
이렇게 빠지냐고.
핀?
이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한 번만 해서 하고
아니요, 거두면 안 되죠.
이거 다 해야지.
안 되죠.
아, 전체를 피름을 피물 피물 빼는 걸 생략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설명을 열심히.
우리 여기다 놔요?
예?
두드려서 여기다 놔요?
예.
이거 깔
아니, 맛간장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 맛간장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맛간장 속에는 우리가 배도 넣고 사과도 넣고 황태 머리도 넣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장, 그냥 진간장 하는 것보다는 훨씬 담백하고 맛있어요. 소주 저기 도수 약한 거 한 십구 도가 이십 도짜리 있죠? 그거 한 병에다가 대병에다가 사과 두 개, 두 개를 깎으신 다음에 씨는 빼야 돼요. 씨 속에는 모든 게 다 독이 있어요. 그래서 씨는 빼시고 껍질 깨끗하면은 껍질 깨끗이 닦으셔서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우리 슬라이스 아시죠? 네, 우리 맛간장 할 때 슬라이스 쳤잖아요. 그 슬라이스를 한 다음에 설탕 두 스푼, 흰설탕 두 스푼을 넣고 한 삼 일 동안 그냥 소주를 붓고 이렇게 놔두시는 거예요. 한 데다 상온에 놔두셔도 돼요. 상온에 이렇게 놔두신 다음에 삼 일 있다가 고온 체로 걸러서 쓰시면 이렇게 사과 맛술이 나와요. 직접 만들어 드시면은 달지도 않으면서 음식에, 모든 음식에, 불고기에도 들어가고 갈비찜에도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육전에도 들어가야 되고 육포에도 들어가고 사용하는 데가 엄청 많아요. 맛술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얘가 한 육 개월을 상온에 놓으셔도 하나도 안 변해요. 네, 그리고 색상도 이렇게 진하지 않고 이 정도의 색상이면 이쁘잖아요. 약간의 베이지색, 이색 정도 나와요. 이 맛술 지난 시간에 만든 거예요. 이거 여섯 큰술, 이 맛술 제가 준비된, 자, 맛간장. 맛술은 세 큰술, 후추는 좋으시면 많이 넣으셔도 되고, 나 후추 싫어 하시면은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재실 때 맛간장 재시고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이렇게 맛술 넣고, 후추, 후추는 두 가지 갖다 놨어요. 하나는 갈아서 쓰는 거 있고, 하나는 잎이 갈아져 있는 거 쓰시면 되는데요. 될 수 있으면 직접 갈아서 드시는 게 훨씬 향도 좋고 맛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아, 양은 많을수록 좋은 거구나.
그러세요. 그래서 이렇게, 예, 너무 힘드실까 봐.
하시기가 힘드실까 봐요. 음.
얘가 너무 많아서 다 냉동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재서, 재서 냉동에 들어갔다 나와도 돼요. 근데 냉동에 넣는 방법이 좀 달라요. 계속 이렇게 어긋나게 놓으실 거죠. 이렇게 공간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아니 얘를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한꺼번에 다 붓고. 응, 응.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 이렇게 정가서. 예, 예. 그래서.
솔로 치르면 안 돼요?
솔로 해도 돼요. 근데 냉동고에 넣으실 때, 냉동고에 넣으실 때 플라스틱 그릇, 플라스틱 그릇이 있겠죠? 그럼 거기 밑에다가 비닐을 깔고 그래서 놓으시면 되겠죠? 비닐을 이렇게 딱 덮는 거예요. 덮으면 얘하고 얘하고 얼진 않잖아요, 비닐을. 그래서 또 이렇게 놓으시고 또 여기다가 비닐을 얹고 또 해서 냉동에 넣으셔가지고 딱 필요한 만큼만 꺼내서 부쳐 드시면 맛있게 잘 드실 수 있어요.
그거 거의 다 꿈으로 와야 된다, 이게. 많이.
네.
이걸 다 쓰면 안 돼. 이, 이 상태를 다 하고서 생각을
아니,
요거 남았어요. 선생님 이거 하셔요.
예, 그렇네.
예, 예.
나왔네.
남겨놓으셨네요.
예.
네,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줘야 돼요.
음.
집에서 하실 때는 전날에 하시던지 아니면 아침에서 저녁에 드시던지 미리 해서 며칠 놔둬도 괜찮거든요. 이게 오래되면 이제 물이 하나도 없이 쏙 들어가 버려요, 다.
아하, 그래요?
지금 얘가 안 먹어서 그래요.
음.
그럼 물이 얼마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이 많아요. 그러면 이대로 부치시면 고기 맛이 나는 게 아니라 집에서 하시면 이게 하루 정도 놔두면 물이 하나도 없이 싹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재놓는 건 하루 정도 한다는 얘기죠?
예, 미리 재놓으셔야 돼요. 얘는 꾹꾹 살짝만 하시면 돼요. 살짝만. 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얘가 밀가루를 좀
아, 오늘 요리 강습 하는데
다시 저기 감자 전분으로 무치셔도 되고 얘로도 무치셔도 되는데, 감자 전분으로 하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 약간 쫀득쫀득한 맛이 있는데 감자 전분은 식으면 얘가 겉돌아요.
점심을 같이 먹어야 해. 예, 그래요, 그래요. 고마워. 예.
계란하고 고기하고 따로따로 놀아요. 그래서 우리가 밀가루는 밀가루를 너무 많이 묻히시면 안 돼요.
여기 보면 맛간장 오십 그램, 진간장 이십오 그램 반 넣으시면 돼요. 이십오 그램에 여기 보면은 다시마 물인데, 다시마 물 제가 몇 번 설명드렸죠. 물을 팔팔 끓으면 다시마를 넣고 오 분이나 삼 분 정도 이렇게 끓인 다음에 불을 끄시고 좀 이따가 건져가지고 맑은 물만 쓰시면 돼요. 식초, 식초는 그냥 식초 했으니까 좀 막연하시죠? 현미식초, 올리고당 칠 점 오 그램. 올리고당이 없으시면 물엿이나 설탕 넣으시면 되는데, 그래도 하나씩은 맛보셔야 할 거 아니야. 뒤집어, 뒤집을 때도 뒤집어야 돼.
음.
음. 얘는 살짝만 익어야 돼요. 너무 익으면 맛이 덜해요. 밀가루가 이렇게 뭉쳐있죠?
아, 예, 예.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아, 네.
이게 좋은 건데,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가 타지요? 그러면 이렇게
어.
닦아서 깔끔하게.
기름 이 조금만 사도 이 기름 있잖아. 지금 튀어.
그래도 내가 점심 장사님하고 이 수제법을 보려니까.
예. 예. 나오죠?